안녕하세요. 모드니의 행복한 주방 모드니 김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요 드부이에라는 브랜드입니다. 드부이에 같은 경우는 프랑스 주방용품 중 명품 중에 명품인 프라이팬 브랜드인데요. 고온에 굉장히 적합하고 어, 그립감도 좋고 그리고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은 논스틱 인덕션 프라이팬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오중 코팅이 되어 있어서 어, 논스틱, 잘 들러붙지 않는 장점이 있는 브랜드 라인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가정에서 사용하기 편하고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전문적으로 사용하실 때도 굉장히 편한 어, 이제 자세하게 색깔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 색상은 블랙, 옐로우, 그린, 블루, 레드 이렇게 다섯 색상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 이십사, 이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을 어, 소개해 드릴 겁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색상별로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노란색 색상입니다. 너무 예쁘죠? 노란색이 환하고 영롱한 색깔인 것 같아요. 잘 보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뭐 이걸로만 어떻게 확인 가능하냐 하시는데, 이 뒤에 보시면 이십이라고 숫자 적혀 있어요. 다른 사이즈 이십사, 이십팔도 이 뒤에 사이즈 적혀 있으니까 그걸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뒤편에 보시면은 이 올록볼록한 이쪽 부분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인덕션 이제 잘 되게 되어 있는데, 가능하면 불에 사용하실 때도 이 화구에 딱 맞춰서 어, 불을 어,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손잡이까지는 가지 않도록 어, 사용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보이죠? 여기 두께가 오 밀리미터여가지고 열 전도도 잘 되지만 열 보존도 잘 된다 라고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 블랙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보시면은 요 블랙이랑 블랙이어서 아 너무 그냥 똑같은 무늬인가 하실 텐데, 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조금 이제 마블처럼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요. 드부이에 되어 있고요. 초록색, 그린 색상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뒤에 있는 스텐 이렇게 되고, 이게 이십사 센티미터 사이즈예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걸로 봐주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움푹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이유는 인체공학적으로 이제 그립감이 잘 되죠. 이제 볶으실 때나 이럴 때 사용하실 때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얇지만 이제 편안하게 만들어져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초록색 보여드렸고요. 이제 레드 색상. 요게, 요거는 이십팔 센티미터 제일 큰 사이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각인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코팅이 오중 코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잘 눌러붙지 않는다, 논스틱이다 라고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봐주셨고, 마지막으로 블루 색상. 블루 색상도 예쁘죠? 좀 네이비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빛에 비춤에 따라서 이제 각인이 잘 보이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색상별로 이십, 이십사, 이십팔 센티미터가 나와 있고요. 어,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대부분 집에서 이제 계란 후라이 하실 때는 이십 센티미터, 뭐 볶음밥이나 간단하게 뭐 생선이나 또는 뭐 스테이크 쬐끄만 한 일 인분 혼자 사용하실 때, 이럴 때는 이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쓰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십팔 센티미터 전이나 생선이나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유용하게 사용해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레스토랑 같은 데서도 아까 사용하신다고 얘기 드렸는데, 어, 그럴 때 이제 용량이 조금 더 크게 볶으실 때는, 어, 이 정도까지는 사용하셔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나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명품 브랜드인 드부이에의 쵸크 논스틱 인덕션 후라이팬 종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어, 다음에는 더 좋은 다양한 브랜드로 만나뵐 수 있도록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드니 구매 홈페이지 및 구매 링크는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